이번 시간에는 사업의 지속성과 관련해 가지고 창업 후에 사업의 성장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사업의 지속성과 관련된 그러한 기본적인 필수 요건들이 있게 되는데, 그러한 지속 성장을 위한 세부 내역들, 세부 내역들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후 기업의 성장과 관련해서 창업 후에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전략에 대한 부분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창업을 해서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어떤 전략들이 필요한 건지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한 건데요. 창업은 개인이나 법인이 사업 기회를 포착을 하고 또 사업의 목표를 세우고 제품이나 또 서비스를 생산 또는 판매를 위해서 인력과 자본을 경영자원에 투입하는 것, 이걸 우리가 기본적으로 창업이라고 이렇게 앞에서 정리를 했었습니다. 아, 이러한 창업들은 기존의 사업과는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어, 근본적이고 실천적인 예, 그러한 사업의 개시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일반 창업이 에, 가장 큰 목적은 우리가 일자리 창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일반 창업들이 일자리 창출에 있어서 어, 크게 에, 역할이 있다라고 우리가 보는 거는 어, 창업가가 지금까지 해오던 그런 기업의 운영 방식만을 따를 경우 어, 기업은 성장의 한계성을 벗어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일반 창업을 함에 있어서 어, 기업가가 새로운 어떤 시대에 요구하는 그런 경영 감각과 또 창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한 그런 능력과 의지를 가지고 어, 창업을 하게 되고 또 어, 이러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어, 수행해 나간다 그러면은 일반 창업을 할지라도 어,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지속적으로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일반 창업을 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창업자에게 필요한 몇 가지의 덕목, 요구사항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기본적으로 창업가는 모든 일에 있어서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그런 창업가 정신이 필요하겠고요.
또 자신만의 어떤 비전을 추구하면서 풍부한 창의성과 혁신을 위한 그런 학습을 지속하는 자세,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가 일반 창업을 통해서 반드시 성공하려고 하면은 무엇보다도 기존의 사업자들과 구별되는 차별화가 되는 그런 경쟁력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술이나 또 기술 사용 능력을 접목시킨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를 활용을 통해서 이렇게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춰야 될 뿐만이 아니고, 또 경쟁기업과 동등한 그런 편익을 제공하면서도 저렴한 가격으로 상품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고객들한테 제공할 수 있다고 하면은 상당히 경쟁력 있는, 또 지속적으로 사업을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차별성을 갖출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본 것이죠. 어, 다른 한편으로는 고객들한테 월등한 서비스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 보유할 수가 아, 있어야 되겠고요. 어, 제품의 품질 등이 동등한 경우라 할지라도 어, 최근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에, 부흥을 해서 새로운 어떤 그런 에, 신기술들을 접목하고 또 이러한 기술들을 활용함으로 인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비가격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갖춘다거나, 또는 어, 새로운 어, 신기술들을 적용을 통해서 생산 가격을 합리적으로 낮출 수 있는 이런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된다고 하면은 창업을 함에 있어서 어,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어, 경쟁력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술 혁신이라고 하는 어, 이러한 어, 주제를 생각을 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기술 혁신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기술 혁신이라고 하는 용어는 천구백십일 년도에 독일어로 출판이 되었던 슈ම්페터의 경제발전 이론이라고 하는 데서 처음으로 등장한 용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시대에 기술혁신이라고, 기술혁신이라고 하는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했던 슘페터에 의하면은 슘페터는 여기서 기술혁신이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렇게 정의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슘페터가 정의했던 기술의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제품, 또 새로운 공정, 새로운 투입물, 또 새로운 조직, 새로운 시장의 창출, 또 이러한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슘페터가 이행했던 기술혁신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기업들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창조적, 창조적 파괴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했었습니다. 바로 이 창조적 파괴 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이 기술혁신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술혁신에는 어, 몇 가지의 이론이 있는데요. 어, 물론 이런 이론들은 어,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어, 다르게 접목이 되고 있고 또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몇 가지의 기술 혁신과 관련된 이론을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혁신은 다양한 원천, 원천들로부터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기업의 연구개발 노력은 기술력에 있어서는 가장 확실한 그런 원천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먼저 어, 슘페터의 창조 독점 시장의 구조 가설이라고 하는 어, 이론을 우리가 한번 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점 시장 구조 가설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가진 그런 기업이 기술 혁신에 유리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아, 이 이론은 시장에서의 독점력은 기업의 연구개발 투자에 수반되는 그런 위험을 감소시키고 기술 혁신으로부터 창출되는 그런 이윤을 보호 유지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독점적 위치에 있는 그런 기업들은 오히려 훨씬 기술 혁신이 유리하다 하는 그런 관점으로 설명이 되고 있는 연구 가설이 되겠습니다. 이와는 정반대로 아로우의 경쟁시장 구조 가설이라고 하는 연구 이론이 있습니다. 이, 이 경쟁시장 구조 가설의 기술혁신 이론은 반대로 경쟁적 구조의 시장에서 기업이 기술혁신을 보다 더 많이 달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가 되겠습니다. 아, 즉 독점 시장 구조에서는 기업이 이미 초과 이윤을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 혁신으로부터 그렇게 크게 기대할 만한 그런 인센티브를 얻기는 크지 않다라고 이렇게 보면서, 오히려 경쟁적인 구조가 만들어졌을 때 그 경쟁 구조 속에서 기업들이 훨씬 더 기술 혁신을 열심히 하게 될 것이고 어, 보다 더 많은 그런 에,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이런 논리로 어, 설명하고 있는 에, 그런 에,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이지온의 이론인데요. 자, 이건 우리가 U자형 이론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 경쟁 및 기술혁신 간에 있어서는 역 U자형 관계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시장 경쟁이 기술혁신을 촉진할 수도 또는 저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요소를 다 고려를 해서 상황의 특성에 맞게끔 어, 이렇게 에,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어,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기술혁신의 과정에 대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술혁신이 발생하는 그런 과정을 설명한 것으로 대표적으로는 기술 추동형 이론과 수요 견인형 어, 모델이 있습니다. 자, 먼저 기술 추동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요. 과학기술의 진보가 기술혁신을 가져온다라는 그런 관점이 되겠습니다. 아, 즉, 기술 발전이 독립적인, 독립적인 그런 요소로서 사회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또 기초과학의 발달 정도에 따라서 기술혁신의 정도가 달라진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술 주동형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발, 또 제조, 마케팅, 소비와 같은 이런 흐름으로, 즉 과학기술의 발달과 아, 산업의 발달을 통해서 어, 순차적으로 기술혁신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또 기술 발전은 독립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어서 수요 견인형이 되겠습니다. 수요 견인형 모델은 기술혁신을 촉진시키는 요인을 소비자의 욕구에 따른 시장 수요와 또 기업의 이윤 창출 기회로 이렇게 보는 것이죠. 어, 즉 시장의 수요의 존재가 기술혁신의 필요 조건을, 조건이 되게 되고 또 과학적 지식을 필요로 하는 그런 제품의 품질이나 성능을 향상시켜서 판매하거나 또 공정 과정을 혁신하여 보다 낮은 그런 비용으로 생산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있을 때 바로 어, 이런 발전이, 기술혁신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 견인형 같은 경우에는 어, 시장에서 마케팅을 통해서 마케팅 과정에서 연구개발의 과제가 도출이 되고 이러한 연구과제를 바탕으로 상품이 만들어지고 소비자의 욕구에 부응하는 어, 이런 형태의 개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기술혁신을 촉진하는 게 가장 큰 거는 요인은 바로 소비자의 욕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수요가 바로 기술의 혁신을 촉진시킨다라는 이런 개념으로 어, 설명이 되고 어, 있습니다. 기술혁신 과정에서는 우리가 두 가지 연구 모형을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커플링 연구 모형과 체인 링크형 연구 모형이 되겠습니다. 어, 커플링 연구 모형은 기술혁신이 효율적으로 창출되기 위해서는 수요와 공급 간에 있어서 피드백을 가져야 된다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즉, 혁신적인 그런 아이디어는 공급 측면의 기술 또 생산 능력에 의해서 신제품에 대한 수요의 발생에 자극을 받아서 이러한 기술 혁신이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체인 링크형 같은 경우에는 기술 혁신이 매우 복잡하고 불확실하고 또 무질서하게 일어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관련 요소의 변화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혁신의 체인 링크 모형 같은 경우에는 혁신, 기술혁신 과정에서 외부 기관이라든지 또는 현존하는 지식, 그리고 이전 단계와는 상호 다른 그런 피드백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축적된 경험이나 지식들을 활용을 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피드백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자 이렇게 커플링 모형과 체인 링크 모형은 어, 결국은 기술혁신이 이루어지는 과정 중에 어떤 영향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느냐를 가지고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렇게 여러 가지 산업 환경이 복잡해지고 다양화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는 오히려 커플링 연구 모형보다는 이런 기술혁신형 체인 링크 모형이 훨씬 기술혁신 과정에서 더 크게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창업기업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업기업의 성장 과정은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업의 성장이 생존의 전제 조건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볼 수도 있고요. 또 생존을, 생존 자체를 성장의 전제 조건으로 보는 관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먼저 기업의 성장이 곧 생존의 전제 조건이라고 하는 이런 관점을 보면은요, 어, 대체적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경험한 그런 기업들은 생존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에, 경험이 많은 그런 기업들이 생존 확률이 높게 되는 것은 어, 신생기업 같은 경우에는 새로움에 대한 위험 및 소규모의 위험을 겪게 되면서 어, 차츰차츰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게 된다. 어, 성장이 없게 되면 지속적으로 생존에 대한 위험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기업이 성장하는 과-, 성장해 가는 과정 중에서 지속적으로 어, 소규모의 또는 새로운 그런 위험들을 직면하면서 이런 위험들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 에, 에, 저, 어, 생존의 에, 트-, 에, 힘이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생존을 성장 자체의 전제 조건으로 보는 이런 관점이 되겠습니다. 기업들이 생존 위기를 극복한 이후에 성장하는 그런 단계로 발전되어가는 패턴을 보면서 어, 이런 논리를 생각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네, 기업의 성장 과정을 보면은 처음에 설립이 되고 생존이 되고 성공 및 도약의 과정을 거치고 성장 성숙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즉 소기업이 대기업으로 또 미숙한 기업이 성장 기업으로 발전해가는 이런 과정 속에서 이들 기업들은 창의성이라든지 권한위임이라든지 또 조정과 협력의 이러한 역량들을 갖추게 되는 것이고, 이러한 역량들은 각 단계 사이마다 리더십이나 자율성, 또 통제, 형식주의 등으로부터 위기가 발생하면서 이러한 위기들을 어, 단계 단계 해결해가는, 또 해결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축적하는 이런 단계로 발전해 나가는, 나가는 것이 바로 성장의 전제 조건, 즉 생존의 전제 조건이 된다라고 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 자, 기업들은 이러한 성장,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크게 네 단계의 기업 사이클을 갖는다라고 우리가 아, 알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런 기업 성장의 네 단계의 사이클에 대해서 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업의 성장 네 단계 이론, 이론으로서는 시장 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죠. 먼저 시장 진입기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진입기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창업 후에 삼 년 이내의 기업들을 시장 진입기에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죠.
어, 이러한 기업들은 제품 서비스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시장 기회들을 포착하게 되고 또 개발된 제품을 시장에 도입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기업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단계에 있는 기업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과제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금 조달의 어려운 점, 또 제품 개발의 문제점, 판매망을 확보하고 판매처 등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그런 과제들이 어, 과제들에게 맞부딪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진입기에 있는 그런 기업들은 이러한 어려운 점들, 이러한 어, 위험 요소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 경쟁력을 갖추어 가느냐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게 에, 에, 대두가 되는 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성장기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기에 있는 기업의 특징은 매출액이나 시장 점유율 등이 지속적으로 증가, 증가하는 그러한 단계에 있는 기업들이고, 제품이나 서비스로부터 매출이 발생하면서 증가하고 또 조직이 성장함에 따라서 추가 인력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되고 기업의 규모가 점진적으로 커지는 그러한 단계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성장기 단계의 기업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성장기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창출된 이윤을 효과적으로 배분하는 그런 노력들이 우선 있어야 되겠고요. 또 인력을 많이 추가로 확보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그런 과제로 대두가 되는 게 바로 성장기 과정에 있는 기업의 특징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성숙기 과정에 있는 기업의 특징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성숙기에 있는 그러한 기업들은 매출 및 성장이 유지되는 그런 단계에 있는 기업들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기업들은 지속적으로 높은 수익성을 확보하는 그러한 단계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의 기업들은 무엇보다도 다각화를 추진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지속적으로 따라와 줘야 되겠고, 또 다른 그런 도약을 추구하는 그런 준비를 바로 해야 되는 게 이 시점에 있는 기업들의 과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또 성숙기에 있는 기업들은 기업 성장에 따라서 규모가 증대된 그러한 조직을 안정시킬 필요가 있겠고요. 또 이들을 위한 그런 조직관리 시스템의 확립이 무엇보다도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쇠퇴기 기업의 특징을 보면은요, 이러한 쇠퇴기에 전입, 진입되어지는 그런 기업들은 매출 활동이 정체가 되고 감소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기업 성장 및 존속의 기회를 확보하고자 재도약을 위한 그런 전략이 필수적으로 뒤따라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바로 쇠퇴기에 있는 기업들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의 지속성과 관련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크리스, 크리스찬은 비즈니스에서의 지속성장은 바로 윤리적인 사업 운영, 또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 주주가치의 제고뿐만이 아니고 경제적 성장, 주주가치, 기업 평판, 고객 관계, 그리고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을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 이런 것들이 바로 기업 성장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한다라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인들과 관련해서 세 가지의 비즈니스 원칙을 정리를 했는데요. 지속 성장을 위해서 위한 세 가지의 영역을 보면은요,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영역, 환경적인 영역, 경제적 영역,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해 볼 수가 있는데요. 사회적인 영역에 있어서 세부 요소들은 삶의 표준이나 또는 교육, 공동체, 균등기회와 같은 이러한 요건들이 충족되어지고 이러한 요건들이 지속성장에 크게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과 관련해서는 천연자원의 사용이라든지 또는 환경관리, 또 공기나 물, 폐기물 등을 통한 오염을 방지하는 이러한 노력들이 바로 환경적인 측면에서 이루어질 때 지속성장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이윤 창출, 원가 절감, 경제성장, 연구개발이 바로 이 지속성장을 위한 경제적 측면에서의 세부 요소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어, 지속 경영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지식경영이라고, 지식경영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도입이 되게 되는데, 어, 지식경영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어, 기본적으로 지식경영은 조직의, 조직의 자산으로 어, 이렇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조직에서 이러한 자산이 만들어지려고 그러면은 일단 에, 업무의 수행 과정에서부터 어, 중요한 어, 행동, 행동 원칙들이 지켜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 중에 보면은 어, 서로 상호 어, 공유하고 교환하고 하는 그런 지식들이 결국은 쌓이면서 조직의 가치로 어, 만들어지게 되고, 또 업무와 업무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축적되었던 이러한 지식들이 조직의 성과로 어, 만들어지면서 이러한 조직의 가치와 조직의 성과로 이어지는 이런 것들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이게 조직의 자산으로 어, 만들어지는 게 바로 어, 지식경영의 기본 개념이다라고 어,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식경영을 접근하는 이론은 크게 두 가지의 이론으로 우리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지식관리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지식관리 이론은 어, 지식관리 시스템을 중시하는 에, 그런 개념이 되겠는데, 주로 미국이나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발달되어졌던 그런 어, 이론이 되겠습니다. 주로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개인보다는 어, 조직에서의 팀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지식관리 이론의 가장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적은 인원으로부터 어, 새로운 개념 또는 기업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기본이 되겠고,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서로 비슷한 공감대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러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지식의 개념의 차이를 서로 극복해 나가는 과정, 바로 이게 팀의 중요한 역할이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팀의 활동을 통해서 정보 지식의 활용도를 높여주고 조직 내 외부에 산재되어 있는 그런 지식들을 효율적으로 획득하고 공유하면서 기업의 성과를 높이는 이런 에, 에, 접근 이론이 바로 미국이나 유럽 중심으로 한 지식관리 접근 이론이다라고 우리가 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이론은 지식창조 이론이 되겠는데요. 이 지식창조 이론은 지식창조 과정을 매우 중시하는 그런 어, 형태의 이, 내용인데요. 주로 일본을 중심으로 한 그러한 지식경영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 지식창조 이론은 기본적으로 사회화, 외부화, 종합화, 내부화라고 하는 이러한 기본적인 네 가지의 지식 전환 모형이 필요를 하는데요. 사회화라고 하는 것은 숙련된 기능을 전수시키는 것, 즉 사제관계 또는 도제관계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어, 지속적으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술을 어, 전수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또 외부화라고 하는 것은 어, 언어화 또는 현지화 한다는 것이죠. 언어를 통해서 또 현재의 상황에 맞게끔 현지화하는 어, 이러한 노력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어, 종합화라고 하는 개념은 문서화라는 개념으로 가공 편집이 이루어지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시뮬레이션을 거쳐서 체험적으로 전파되어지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암묵적인 지식을 조직의 지식으로 이끌어내고 이 조직의 지식으로 이끌어낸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문화를 형성, 형성시켜가는 이러한 과정이 바로 일본 사회를 중심으로 했던 지식창조 이론의 근간을 만드는 그런 지식경영 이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